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사 절과 오 절 가지고 오늘이면 이제 한 절씩 하는 것이 끝나고 이제 다음 내일부터는 조금 더 빠르게 나갈 텐데, 창세기 일 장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한 절씩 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보시기에 무엇하였더라? 좋았더라. 여러분, 창세기의 기사 속에 어제는 그 가라사대라는 말, 하나님의 말씀하셨다 하는 것이 열 번이가 반복됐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속에는 이 말씀의 창조가, 말씀을 통한 창조가 있었음을 어제 강조했는데, 오늘은 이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말이 이 창조기사 일 장에 일곱 번이 나옵니다. 그 일곱 번이 나오는데 그 일곱 번이 첫째 날에 한 번, 그리고 둘째 날에는 한 번도 안 나오는데 셋째 날에 두 번, 넷째 날에 한 번, 다섯째 날에 한 번, 여섯째 날에 두 번 하고 이제 안식일 날 나오질 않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그것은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좋았더라라는 단어가 이제 이 토브라는 단어예요. 성경에 얼마나 많이 쓰냐면 한 오백육십 회 사용했다고 합니다. 토브라는 단어가. 토브라는 단어는 좋았더라도 되지만 복되다 이렇게 복으로도 표현하기도 하고 또 번영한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 토브를 또 가장 잘 설명하는 단어가 바로 우리가 형통이라는 단어예요. 형통하였더라 할 때도 이 토브라는 단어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형통하였더라. 여러분, 세상에는 어, 세상이 바라보는 형통한 삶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형통한 삶은 뭘까요? 아무래도 요즘 세상엔 돈이겠죠. 또 명예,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나 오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형통한 삶, 세상이 보는 형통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는 형통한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얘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다윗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했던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그 형통한 삶은 무엇일까? 몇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먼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형통한 삶이죠. 내 뜻과 내 생각을 고집하는 삶이 아니라 오늘 창세기 기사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고 말씀하시는 것이 열 번 나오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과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 주님의 뜻대로라는 표현을 성경은 많이 하죠. 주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가고 그 뜻에 우리를 맡기는 삶이 바로 형통한 삶이다. 한자어도 여러분, 어떤 목사님이 한자어를 재미있게 표현하는데 착할 선자도 착할 선자라는 말은 어린 양이라는 말과 함께 그 고, 고난을 한다. 이 고난이 어린 양 밑에서 우리가 함께 고, 고난을 당하는 것, 남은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것, 그것이 바로 선이고, 또 아름다울 미자도 어린 양 밑에 대, 하나님을 더욱 위대하게 섬기는 것, 하나님을 크게 하는 것, 나를 작게 하고 하나님을 크게 하는 것이 아름다운 아름다운 미요. 또 의롭다는 의도 바로 하나님의 양, 어린 양 밑에 자기를 낮추는 것, 나아자죠. 나아자를 어린 양이라는 단어 밑에 나아자를 밑에 집어넣는 것, 어린 양 밑에 자신을 굴복하는 것이 바로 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봤어요. 즉 우리의 삶의 모든 목적은 어린 양, 하나님 예수님의 뜻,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형통한 것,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삶은 말씀과 함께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삶이요, 하나님 보시기에 형통한 삶이 될 수 있음을 얘기합니다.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오 절, 성경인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즉 사도 바울은 성경의 유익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얘기하는데 먼저 구원에 이르는 지혜라 얘기합니다. 즉 천국에 이르는 지혜인 것이죠. 또 성경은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네 가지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기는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는 것 교훈이고, 그러나 우리가 늘 그 뜻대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가 있잖아요. 그럼 주님이 우리를 책망하시고 우리를 바른 곳으로 바르게 함이 있게 되고, 또 열심히 주님의 뜻대로 걸어가는 사람에게 더욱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의로 교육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성경이요. 또 십칠 절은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 우리를 온전케 하신다. 두 가지 온전에 대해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이렇듯 여러분 인생의 내비게이션, 즉 천국을 향해 나가는 우리의 인생의 나침반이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 천국에 이르는 지혜의 내비게이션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인생의 사용설명서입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을 통해서 우리가 걸어갈 길, 어떻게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가고 어떤 길은 걸어가지 말아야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성경은 우리를 온전케 하는 사람으로, 성품으로 온전하게 하고 먼저, 그리고 그 행, 행동으로 온전케 하는, 성품과 행동의 온전을 이루게 하는 교과서와 같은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오늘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의 보시기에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기에 특별히 말씀을 알고 깨닫고 깨닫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실천하는 삶. 여러분, 다윗이 왜 아브라함이 노아가 하나님의 마음에 와닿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습니까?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듣는 대로 실천하고 행동하며 살았던 아름다운 삶임을 말씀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을 통해 말씀대로 이루어드리는 삶, 말씀이 육신이 되는 성육신의 삶을 통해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는 성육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하나님이 보시기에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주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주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삶, 세상적인 형통이나 세상이 보는 좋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보기 좋은 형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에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교과서와 인생의 사용설명서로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을 믿습니다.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는 천국에 이를 뿐 아니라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가 우리의 온전, 성, 사람으로서의 성품의 온전, 우리의 행동의 온전을 이룰 수 있음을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고집, 내 뜻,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앞에 어린 양의 그 보좌 앞에 자신을 굴복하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하나님 보시기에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칠 일 동안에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창조기사 속에 일곱 번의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 좋았다는 말씀을 보면서 매일매일의 삶이, 시간 순간순간의 삶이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다윗 같은, 아브라함 같은, 베드로 같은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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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